생명나무 그늘 아래에서 오늘의 묵상. 다윗은 하나님을 위한 집을 짓고 싶었습니다. 다윗의 마음에 감동한 하나님은 그의 아들이 성전을 건축할 때 그 나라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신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. 이 약속의 성취 관건은 순종입니다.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 순종을 통하여 약속을 성취해 주시며 친밀한 교제를 나누어 주실 것입니다. 만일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다면 약속하신 은혜를 제대로 누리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. 하나님의 은혜를 바란다면 먼저 순종하십시오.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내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대로 행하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.